오늘은 25번째 날을 맞이하는 사순절 기간입니다. 오늘 예레미야 말씀을 좀 함께 읽어보고 묵상할게요. 제가 먼저 예레미야 30장 15절, 16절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너는 어찌하여 네 상처 때문에 부르짖느냐? 네 고통이 심하도다. 네 악행이 많고 네 죄가 허다함으로 내가 이 일을 너에게 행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를 먹는 모든 자는 잡아먹힐 것이며 네 모든 대적은 사로잡혀 갈 것이고 너에게서 탈취해 간 자는 탈취를 당할 것이며 너에게서 노략질한 모든 자는 노략물이 되리라. 여러분, 성경을 보면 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모습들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 속에서도 그 패턴들이 등장하는데요. 간단하게 말하면 이런 패턴들이 있죠. 항상 고통에 빠졌다가 기쁨을 얻게 되기도 하고요. 상실을 겪었다가 선물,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이야기들도 많죠. 또 슬픔 가운데 집을 잃었다가 안녕히 집으로 귀가하는 모습들, 귀환하는 모습들, 이런 이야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러한 이야기는 우리의 관심을 잡아끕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의 이야기와 참 많이 닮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고통에 빠질 때도 있고 상실을 겪을 때도 있고 슬픔에 빠질 때도 있지요. 그런데 우리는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우리의 삶의 작은 간증들을 경험하게 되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도 하고 다시 살아나오기도 합니다. 어쩌면 지금 그 헤어나오는 과정 속에서 힘겨운 일들을 경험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우리 모두는 우리의 삶에 그런 자리들을 경험하고 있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어렵고 힘든 자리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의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교회는 우리들의 죽음의 절망과 새 생명의 회복의 이야기들이 나누어지는 곳이죠. 저는 교회에서 믿음으로 함께 슬픔의 이야기가 나누어지고 또 서로의 아픔이 나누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책에서도 교회는 그 슬픔이 나누어지는 가운데 또 한편으로 새 생명, 또 회복의 이야기가 나누어지는 곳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죠. 우리는 주 안에서 힘들고 슬픈 이야기를 나누지만 그 안에서 새로운 소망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또 그 은혜들을 나누는 사람들이죠.
세상에서는 너무 바쁘거나 또 혹은 너무 냉소적이거나 또 너무 불안하거나 부정할 만한 요소들이 너무 많아서 희망을 나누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시를 보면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공동체가 어떤 존재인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시는 사랑하지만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한 도시 때문에 하나님께서 깊은 상처를 받으셨던 이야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마치 천방지축의 어린 아들을 사랑하긴 하지만 그의 행동을 무조건 다 수용해 줄 수 없는 부모님의 이야기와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 오늘 예레미야의 시에서 보면 사랑이 그 못된 도시를 이기죠. 사랑이 아들을 이깁니다. 하나님은 소외를 뚫고 고통의 침묵으로 그리고 계속해서 치유하는 새로움으로 오고 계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바로 그게 오늘 우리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사순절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사실 이 책은 예수님의 3일간의 행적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금요일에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금요일로 지키고 아마 올해도 우리 교회는 성찬 예배로 그날을 잘 기념하고 예배할 겁니다. 그런데 금요일날 돌아가신 예수님은 고통과 암흑을 거치셔서 토요일이 지나 주일날 부활하시죠. 이 3일의 이야기, 예수님의 3일의 이야기가 바로 이스라엘의 이야기였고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 3일을 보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사순절이 그 기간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부활의 소망으로 향해 달려가고 있죠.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어려움과 아픔이 있지만 부활의 새 생명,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기대하며 오늘도 힘차게 이겨낼 수 있는 삶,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변화시키는 하나님, 우리의 상실과 또 우리의 성찰들, 그리고 우리의 소망, 이 모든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고통을 부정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이기며 새로운 생명과 승리의 이야기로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또한 잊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오니 우리에게 오늘도 예수님의 3일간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복된 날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